매력아, 매력아.
아, 지금 갑자기 어머니 들어오셔갖고.
Adrenaline shot here.
<laughs>
Reloading!
Reloading here.
조용히 하라고.
죄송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왜 이렇게 우리 많이 놔두죠?
내가 먼저 올라가 볼게.
아유, 찾아온다.
찾아, 찾아.
You shoot me again.
아, 뒤에 헌터요. 오케이, 샷. 백업 좋았다.
쪼끼, 쪼끼.
저기 한 번만 쳐줘요. 그냥 쳐줘요.
샷, 샷.
네. 패 죽여, 패 죽여, 패 죽여.
들어가죠?
Reloading here!
누워있어요, 앞에.
여기 pipe bomb, pipe bomb.
어디 앞에?
여기 pipe bomb.
코너바리에 보다 코너바리에.
<clears throat> 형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니, 혼자 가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없어, 없어,
제가 맞았어요.
됐어, 됐어.
Guns here. Hey, sport. Watch where you're shooting.
여기 화방.
잠깐만.
Search these rooms. Might be something we can use.
나 뒤에 찾았다.
나올 텐데.
나 우리 너무 많이 퍼진다. 어디 가냐, 찬양아, 너.
자동차 있다.
예, 뒤에, 뒤에, 뒤에 왔어.
예, 예.
Weapons over here.
뭐야, 왜 눈이 뭐 있어?
필 드세요, 필.
자, 일단 여기서 다 백업 하시고.
We might need these.
백업. 백업, 백.
저도 치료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치료하세요.
천양이 치료해.
아, 예.
Healing.
누님이 하라면 해야죠. 체력이 풀피어돼요.
치료하고 가야 돼.
아, 저 사람 살리는 거 있습니다.
이거 탱크 부분인데 또 안 나오는 거 보면.
저 최대한 아껴주세요.
그거 할 시간 없어요.
저거 쏘지 마세요.
아니다. safe zone 중간 지점에서 할 수 있겠다.
아, 거기 누님이세요?
Reloading.
자, 장전 다 하셨죠?
네.
네, 저는 근접.
일로 가까이 오세요. 상점 문 쪽으로.
아니다, 내가 신화를 듣게, 그러면.
가자, 가자. 나 매력이랑
헌터 나왔어요. 뒤쪽 봐주고.
옆에 좋게 있어.
옆에 조키?
양쪽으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
어디에 조키?
어디에서 그 소리가 들리네.
<clears throat> 일단은 열면 오른쪽으로 뜁시다, 그러면.
열면 오른쪽으로 뛰자고?
예, 정리하시고, 여기 정리하시고.
네.
가요. 갑니다.
오른쪽.
Gotta turn off this alarm. Reloading.
일로 와, 일로.
응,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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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었어? 나 따라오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보공님, 보공님, 빨리 오세요.
나 뛰었다, 나 뛰었다, 나 뛰었다.
오케이!
나. 누나. 누나.
아, 나 뒤에, 찬양아! 찬양아!
아, 뭐야, 떨어졌어.
아, 누가 혓바닥으로 나 땡겼어.
아,
Did you miss me?
여기, 어머 좀, 어머 좀.
어.
야, 여기 어머 좀 해줘. 계단 어머 좀. 계단 어머 좀 해줘. 여기 어머 좀 해줘, 제발. 오케이, 오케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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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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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또 잡혔다. 아우, 아씨. 아!
아, 저 어쩔 수 없어. 저거 버려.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
가, 가, 가.
뒤에 제거가 안 돼 있으니까.
아유, 아니야. 저거 누구 작품이야? 근데 저렇게 하는 사람이 없는데?
아이고야. 그러니까 누구 작품이야?
야, 어디 있지? 나 그냥 들어가, 들어가.
찾아, 찾아, 찾아.
죽였어, 죽였어.
자, 최대한 여기서 총을 쏴서 어그로를 끌겠습니다.
뭐야, 붕어 어디?
부머.
This is nasty shit. Nice.
스피커 뜨겠는데? 문 좀 닫아봐!
됐어, 됐어, 막았어. 아, 내려가, 너 빨리 치료해라.
나 치료 키트 없는데.
Nice.
치료기 없다고?
어.
예.
I'll hold up.
점프를 왜 하냐면요, 좀비들이 앞에 막고
자, Smoker, smoker.
야, 앞에 헌터 있어, 헌터 있어.
있어 점프해서 계단으로 올라가려고 그랬죠, 빨리.
나왔어, 나왔어.
Witch!
덮여 있었어.
아, 씨.
아니, witch가 왜 있지? 갑자기?
근데 밑에 있어.
고독사한다.
뭐야, 이거. 아, 조끼, 조끼, 조끼. 누가 램램이 뒤에요, 뒤! 이거 큰일 났어! 나이스.
아니, 와.
무기 없는 게. 야.
야, 이거 witch가 나올 줄 몰랐네.
야, 너 그냥 죽어라.
네.
뭐?
살려줄게.
아.
Shoot me again. Shoot me again.
<clears throat> 그거 할 시간에.
I dare you.
아, 그냥 살리는 게 낫나?
내 자신에게 제세동기 못
찾아, 찾아, 찾아.
다 누웠어?
할 수 있지 않나?
아, 이거
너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Damn, man, quit shooting.
뒤져!
You just screwed up.
아, 나 다운이다.
까비 까비.
나 끊어진다.
버려 버려. 최대한 많이 가세요 그냥.
많이 가세요, 그냥.
최대한 많이 가, 최대한 많이.
달려 달려.
응, nice, 죽였어, Spitter.
지금 램장님이 먼저 앞에 달리고 있으니까 매력이가 뒤에 봐주면서 램장님 넘어지면
네, 달리세요, 달리세요.
찾아, 찾아, 찾아. 오케이.
응.
샷. 자, 최대한 멀리 가세요. 우리 편 화이팅.
누나, 누나, 가자.
저기 여기밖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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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r smoker. 매력아 매력아 뒤에 smoker.
아, 자, 나도 자키, 자키. 아이고, 끝났다.
아, 야, 아니, 우리 이 안에 끝내, 우리는.
아.
자, 이거 제가 그 계단에서 너무 많이 두 번이나 잡혀가지고 이렇게 죄송합니다. 대신 이번 판에 제가 핵 캐리하겠습니다.
예. 야, 우리 여기 초반 버릴래?
초반? 아니야. 여기 저쪽이 못해서 그렇지.
그냥 들어가봐.
이 에스컬레이터 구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져 있어, 근데? 아, 있네.
아, 찾아 있어요. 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는 저기 끝에 쪽에 끄트머리에 숨어있을게, 1층. 요즘에.
나는 2층 요 구석에 spitter로 숨어있다가 밀면은 나가서 이렇게 뿌릴게.
네. 네.
미치도록 나. 스피터 재밌는데. 스피터가 제일 좋더라. 점수도 제일 많이 먹고.
고고. 자, 나옵니다.
우리 그 부모가 없네.
괜찮아. 어차피 초반이니까.
자, 시작했나요?
응. 아니야, 그 아까 전에 그 마문이 형 같아, 마문이 형.
마문 연습 많이 했네.
마문이 형 같아.
탱커가 나오질 않아.
그러니까 왜 탱크가 안 나오지, 근데 진짜?
탱크 아마 마지막에 두 번 나올라나 보다.
아, 몰아서?
예.
한 명씩 와도 그냥 밀 거야?
예, 일단
아, 다 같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어쩌고 올라와야 되는데.
Reloading.
아, 되게 살이네.
올라오네요.
올라온다.
어? 아, 야, 이거를 또 저렇게 가셨네.
어떻게 하지?
아니야, 아니야, 일단 사리세요. 내비두세요.
나는 그러면은 저기 앉았다가 가야 되는데 저기다가 맡길게.
예.
마문형 의외네. 저 전략을 알고 있었네.
갈 데가 없는데 딱히 여기.
나 여기
입구 한번 막아주세요.
못 지나가게 한번 뿌릴게요.
부머다. 여기 모서리에서 쇼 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쏘면서 반으로 나눠졌잖아.
영택이 형 어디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좋았어. 야,
아이고.
좋았어요. 두 군데로 나눠지면서 한 때문에 못 넘어가고 뒤에서 딱 해주고 참 좋습니다.
좋아, 좋아. 영택이 형 끊어야겠다.
마무리가 저거 잡았어야 되는 건데.
마무나 따라와!
그렇지.
올라오는 거 잡을게요.
아, 네, 씨, 야, 올라오는 것만 끊어줘. 올라오는 것만 끊어줘.
예.
마무나 어디서 아까 형을 보냈어. 마무나 형을 왜 보냈어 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무나, 마무나, 마무나.
어.
아, 우선 하나 갔어.
어.
예, 마무나 갔어.
예.
Weapons over here.
완전히 사망했네, 그냥.
잘 막았다. 위에 있는 거야. 마문이 형만 노린 딱 그런 게임이었다.
Reloading!
<laughs>
<laughs> 형 왜 나한테 빈 녀석
올라오겠다, 진짜.
진짜.
Hold up, gonna heal.
매겨? 형이 말했지 이번에
지렸다, 이거.
그러니까 차저
캐리한다고.
Watch out for a second.
공격하는 걸 못 막게
I have to heal.
<laughs>
하려고 내가 거기서 부비부비 하고 있었어.
제가 부모 한번 스타트 끊을게요, 여기서.
네네.
아, 근데 스피터도 좋았어. 딱 붙어가지고 바로.
진짜 노잼이다.
아,
뭐야.
아, 좋아요.
구멍이 형.
헌터.
좋아요. 쪼기.
아, 구멍이 형.
아, 미안.
오케이. 조키, 조키, 조키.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내가 헌터인 거를 잘못 들었다.
구멍이 형만 노리지요.
아이고, 함구나 가야지 이제. 함구나 가야지. 가야지 함구나. 누가 싸? 누가.
여기 막, 이거 팀한테 쏘는 것 같지 않아요? 팀한테 앵커 겁나 쏘는 것 같아.
Rip!
<laughs>
아, 좋아요.
아!
Gotta reload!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자, 기다립시다, 기다립시다.
Adrenaline shot here.
아.
하나 쑥 빠져나가네. <laughs>
도와주세요! 앞에 밀어주세요!
잘해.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오!
오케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나이스.
차저 나이스.
아, 정말.
아,
그렇지.
끝났어요.
아, 좋습니다.
캐리어.
핵주먹으로 쓰러뜨리고 남은 사람 차저로 마무리.
아,
팀.
깔끔했네요.
아, 우리 팀 팀워크 뒤진다.
깔끔해.
진짜.
아.
팀워크
부머 거기다 뿌려주고.
좋았어요. 네. 더블 스코어.
저분들 이제 진짜 그냥 하기 싫겠다.
지금 저기 분위기 어떻게 돼 있을까? <laughs>
진짜.
긍정 마음은 지금 나왔을 것 같아.
아니 아니. 형, 형 힘내.
<laughs>
이거 두 판 다 이기면 우리가 이겨, 형.
<laughs> 아.
힘내, 형.
아, 웃겨.
Got a picture taken.
그래.
두 판 다 이기면 형 이겨, 이거.
가자, 가자, 마무나.
가자.
그래, 알았어.
아, 저는 AK를 들겠습니다.
뭐 그래요.
아, 도끼 안 들래, 나.
예.
뭐 어떤 거 안 된다.
답답해.
뭐야, 뭐 같다고요, 누님?
응? 아니, 답답하다고, 그게.
아, 나,
도끼가.
<clears throat>
아, 도끼가 답답하다고.
도끼 이렇게 하는 게.
이거는 저 혼자 가서 어그로 끌고 올게요. 여기서 점사 해주세요, 점사.
아, 그렇게 하세요.
붙어갖고, 오케이?
내가 할게. 한 명이 그러면 화장실 리스폰 막아주던 거.
내가 화장실 리스폰 막아줄게.
한 명이 리스폰.
가.
Go go, go, go go.
그거 물어봐봐.
고고쇼?
슝?
이거 아무것도 안 쳐도 쇼는 항상 쳐진다? 레포데.
<laughs> 기달.
아, 나 아까 전에 그 낙사 차저 한번 쓸라 그랬는데 거기까지 가지도 못했어, 저 팀. 아, 씨.
아, 창문으로 깨고서 날아가는 거? 그 뭐야?
아니, 거기 벨 끌어가는 거.
어?
벨 걸어가는 거. 맞아. 거기서 낙사 찾아가 오지는데, 진짜.
내가 그거 되게 많이 당해. 나
그러니까 그 낙사 차저가 진짜 개지리는데. 아, 또 그 맛이 있는데.
딱 2번 당했어.
아, 램 누나한테 한번 써봤는데, 그거.
갔다 올게요. 뭐야.
어제.
그거 너한테 당하고 한 명은 그 마무님한테 당했나? 내가?
뭐래요?
말해요. 이거 화장실 검문 들어갈게요.
아, 이제 나도.
네, 화장실 검문 들어갈게요.
나는 다른 쪽, 나는 다른 쪽.
화장실 없는데?
나도 없는데 난 여기 막고 있을게. 가세요.
나 앞에서 하나 본데?
응.
가, 그냥 달리자. 여기서 밀진 않겠지?
오케이. 둘둘.
왜냐면 엘베 쪽에서 막고 있나 봐.
Smoker, smoker.
왔네, 나왔네.
뭐, 위에 부머, 위에 부머. 아이고.
아이고, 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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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clears throat>
헌터하고, 둘, 둘. 아, 나구나. 아, 미안해. 매력아 너였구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보고 있었네, 그럼.
어요.
아, 잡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자, 가자.
그것이 뒤에서 오는 것도 괜찮지.
아, 이거 부모를 봤는데.
나도 가끔 그런.
CEDA's not gonna save us.
<laughs> 내가 보고 있은 거였어.
Any idea? Actually, I've been thinking, so I
1층 지금부터 다 넣을까?
매력 미안하다.
just gonna give stock cards around here somewhere.
1층 먼저 넣고,
내가 총이 안 보이더라.
You just gotta find it, it up, and I'll drive that thing to New Orleans my damn self.
둘둘 나눠서.
<laughs> 전지전자 가시죠.
Beats my idea. Staying here, dying in the mall. Yeah.
<laughs>
앞에 불 지를까요?
Some gas.
Soon as them doors open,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you run your
그럼 저희
거예요?
ass off and find some gas.
갇혀요.
문, wall shot 한번 갑시다. 부머 오른쪽.
기다려봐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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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아, 나 맞았어.
오케이. Spitter 빠졌고.
2층에 Spitter.
넣었어요, 그거나.
자,
이거 저격 쏘는 사람들 이거 다 척살해야 돼요. Spitter 죽였어?
아, 아니, 아니. 그거 보고 있어, 지금.
야, 매력아, 나 저 가져온다.
아, 갖고 와. 램장 누나랑 두 분이서 다녀오세요.
한 명 더 붙어야 돼. 한 명 붙어야 되는데.
내가 갔다 올게. 어딨어, 천양이?
아니, 아니야. 램장 누나랑 가고.
주세요, 이거요.
형은 여기서 나랑 여기 사서 하자.
나 뒤에 볼게. 턴이 맞네.
좀비 incoming 한다. 나 노래 놀러오네. Smoker?
아, 네, 그거 떨구지 마요. 죽였어요.
야, 부모!
오케이, 넣었어. 올라가고. 아, 저 스모커 오른쪽이에요. 차에서 오른쪽. 그렇지.
저 헌터요.
야! 야! 파이프 박탄! 뭐야? 뭐야?
자, 저 하나 넣을게요. 저 어머 좀.
왜 보자는 거야?
어머 좀, 어머 좀.
왜 보자는 거야?
네, 하나 또 넣었어요.
바로 잘라버리고요.
기름 6개째 탱크 나와요.
알겠습니다.
네, 두 분이 같이 다니세요.
기름 6개째.
램장님 피 채워야 돼.
잠깐만, 램누님!
피 채워야 돼.
램누님!
그 저쪽 끝에 가면 화방 있거든, 화방? 화방 가나 챙겨와줘.
어디 있어, 어디.
저쪽 끝에.
아, 오케이, 알겠어.
<coughs>
태풍 없어!
없어?
좀비가 무서운.
맞을 톱 없어? 아, 없나? 왜 없지?
야! 야, 이거 기름 가지러 가야 돼.
가야돼, 가야돼.
나 smoker 이쪽. 램누님 가시죠. 램누님 가시죠. 아, 잠깐만, 나 이거 샷건 들어야겠다.
어디?
이쪽 올라가서 우리 기름 가져와요, 기름. 그리고 밑에 던질 테니까 바로 받아줘요, 아래서.
오케이.
탱크 나왔다. 야, 탱크 나왔는데?
탱크 나왔어? 아이고, 어떡하냐?
벌써?
소리 나오잖아. 야, 이거, 그 기름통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기름통 이용하자. 던져봐봐, 하나만.
알았어. 아, 부모 있다.
야, 땅이 울린다. 탱크 여기 왔어요.
야, 내려와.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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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던졌어. 나이스.
오메, 오메, 오메. 그렇지. 탱크 불 붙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 탱크 불 탔어요?
아이고, 아유.
잠깐만, 이거 어떡해.
아유.
해야죠, 뭐.
아, 이 형 뭐, 이 형이 나를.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거 탱크 다른 데로 간다. 탱크 불 붙었다고?
뭐야, 마문 형이 왁굳 죽였어.
야, 탱크 불 붙었다고?
샤샤. 탱크 불 붙어있는 상태.
탱크 지금 부머액일 텐데, 부머액.
Let's go.
탱크 파편에 집 불.
야, 됐지.
어머 좀, 어머 좀, 어머 좀.
야, 탱크 안 죽었어.
어머, 어머.
가자.
탱크 내려왔다.
아니.
아, 야, 나 여기.
잡았어, 잡았어. 찾아, 찾아.
와, 함군이 형 옆에 나 있는데 그냥 가네. <laughs>
나 싫어.
그러니까 샷건을 내가 들으려고 했는데 샷건을 못 들어가지고.
이제, 자, 자, 여러분 정신 차리고 기름 가지러 갑시다.
기름 가지러 가야 돼.
천양아 나랑 가자. 천양아 나랑 가자.
형님, 눈에 밑에서 지켜주세요. 고광님하고.
아. 탱크 또 나왔어?
났어, 안 났어. 야, 내려가, 이거.
좋게 있어, 좋게 있어, 아래.
야,
Spitter, Spitter.
야, 뭐야, 스피터, 이거.
찾아, 찾아. <laughs> 찾아, 뭐야.
버려. 이거, 받아요.
야, Smoker, Smoker.
야, 버려.
오케이.
어디다 던졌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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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넣을게요. 나 어머 좀. 오케이, 5개.
내가 우리 위에서 다른 거 가져오자.
탱크 또 나온 거 아니야?
야야.
안 나왔어, 소리 안 들려요.
이쪽에 있는.
여기 뭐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어, 저쪽이다. 어, 그쪽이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야, 불 붙였다. 미안하다.
아, 야, 씨.
아이, 미안. 저 피 좀 채울게요, 램장님.
매워가. 야, 매워, 너 나랑 너무 멀어.
어어. 아, 뭐야, 너 왜 글로 갔어?
야, 아니, 기름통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요, 기름통 받아.
오케이. 던져. 나 어머 좀, 램장님.
기름통 받아!
오케이.
야, 꺼져, 이씨.
램장님, 나 좀 봐줘. 램장님, 내 뒤에 봐줘.
끝났어.
램장님, 나 봐줘. 아이씨, 아, 나 톡. 아, 램장님 어디 갔어?
잠깐만.
아, 램장님, 나 끌려간다. Smoker.
Boomer, boomer.
우선 근처에 애들 나와 있을 거니까 애들 정리하고 가자.
너 총이 이렇게 약해 이거.
매워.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열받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아니, 내가 파이프 폭탄 던졌어. 아, 야, 여기서 탱크 나오네. 아. 언제 나왔지? 매워, 너 빨리 내려와라.
어.
왜? 탱크 나온다고?
야, 탱크 나와요.
나 지금 거의 그냥 사망각인데?
뒤 좀
어, 내 컨트롤로 잡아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지금 그게 없어서.
어떻게 불도 없어? 뭐 던질 것도 없어?
아, 야, 조키, 아.
야야야야야야.
아, 가, 가, 가.
아, 이거 잘 잡았네. 이거 조키인지 몰라도. 헌터. 아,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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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아, 그 자리에 헌터.
아, 뭐야 이거.
아이고.
다 잡았어. 우선 다 잡았어. 오, 탱크다.
아, 이게 둥 탱크가 두 마리여갖고 세 개째 때 왔네.
이거 램누님 잡으면은, 램누님 안 돼요!
뒤. 잘해.
여러분, 지금 <coughs>
아, 탱크 두 번 번.
아까 치료했었어야 됐는데.
여러분, 반 이상 납니다. 반 이상. 그 단어도 안 될걸요?
아, 차전해요. 처음에 그냥 한번 할까요?
여기서 잠깐만, 차저 있고 spitter 있고, 아, spitter가 없구나.
어.
아니,
Getting sick of looking at this
아세이
화면이 너무
guy's face.
처음 할까요?
휙휙 돌아가는 것 같아.
아니, 우리 여기서 한번 해볼래? 일로 와봐봐. 다 일로 와봐봐요.
어디?
밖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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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그래, 여기서 해보자.
여기서 차저가 들어오고 그냥 부모 뿌리고
어.
아,
smoker는 뒤에서 지나가면 리스폰하고.
어딜로? 천양아, 이쪽으로? 이렇게?
야, 이쪽으로 이렇게.
어느 쪽으로? 어느 방향으로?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와.
해봐.
응.
어디? 여기서 저쪽으로? 저쪽 벽으로?
여기서 이쪽, 예,
화장실 복도로?
아니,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형님.
우와.
아.
뻥.
아, 그냥 이렇게?
아니, 일로 갈까? 일로 그냥? 일로 갈까 그럼?
거길로 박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그러셔도 돼.
근데 이 사람들도 이제 같이 안 다닐 것 같은데.
여기서 끝내자. Spitter야 smoker. 아, smoker구나. 뒤에서 지원하는 애 한 명 끌고 들어가시면 되겠네, 화장실로.
네.
잠깐만. 야, 나 이거 점프 헌터 한번 해볼게. 되려나?
뭐, 지금 여기서?
아니, 여기 바로 위에 있잖아.
<laughs>
되지 않을까?
꽝, 꽝.
일단 헌터 태어나서 그러면은 소리 내서, 아, 헌터다 하고 방심하게끔 해.
응. 어떤 방심이냐?
당연하지.
여기서.
꽝. 아, 이러면
여기서 막혀갖고 안 될걸, 여기? 이 판자에?
아, 그러냐? 한번 해볼게.
안 돼.
한번 해볼게.
꽝, 꽝. 정 가운데가 보여야 돼.
아, 야, 막힌다.
간다. 아,
어이구!
아, 형님 대단하시네요, 진짜.
<laughs>
가만히 있어. 지나가야 되겠다. 그냥 갈 길 가야 되겠다. 죄송합니다. 오늘 늦었어. 지각이야. 오늘 첫 출근인데.
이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안 할게요.
아니면은 저기서 내려갈 때, 그, 램 누나 한번 뽑아보세요.
그거 힘든데 타이밍 맞추기.
근데 그거 되면은 거의 그 끝 아닙니까? 누님 거의 본선 확정인데.
여기서 한번 갈까?
좋아요.
아, 깔끔했다.
아, 뽑았네.
아유, 안 눌렀네, 엘베.
여기서 안 하고 저쪽에 기다리고 있다. 저쪽 오는 거 잡아야 돼.
아, 혼자 못하는데. 나오면 안 돼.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누가
좋게 나올 것 같아, 좋게.
너 죽는 거 아니냐, 그러면?
집으려고 올 거 아니야.
Fancy car show, so we're gonna have to find some gas.
여기서 쏘아지나, 이렇게? 쏘아봐야지.
헌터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잠깐만.
그렇지. Spitter 누구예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나올 줄 알고 한번 실험해봤어요. 예.
응.
아자자자자자!
와!
야, 에너지 80이었어.
아, 그거 사줘가지고 지금까지?
<laughs> 에너지가 없었어.
응.
한 방 맞으면 죽는 거야.
뭐야.
이거 지금 Spitter 나오신 분?
죄송합니다.
와, Spitter 날아다니는 거 봐봐.
예.
<laughs> 극혐.
이거 분명히 떨어질 텐데.
Spitter는 그냥 저기다가만 붙죠. 왔다 왔다. 붙는다 붙는다.
매력 전문에, 매력이가 뭐 잘하니까.
안녕하세요. 붙습니다.
어, 봐.
붙습니다.
귀엽다.
그렇지. 붙여버리고 헤드샷.
여기, 야, 여기 다 같이 올라온다.
어떻게.
아, 올라온다. 아, 두 명인데? 아, 차저 못 태어나나? 렘노 빨리. 아, 세 명이다. 눈, 안 돼, 여기 안 돼요.
얘네 왜 묻혔는데 안.
아, 여기 뭐야, 왜 안 뚫려있어, 밑에 땅. 아, 다 올라오네.
뭐야, 안 맞나?
아, 저 유리 밑에 유리 뚫려 있는 줄 알았는데. 응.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무슨 스나이퍼야.
좋았다. 개 좋았다. 개 좋았다. 뿌려 뿌려 여기다 뿌려.
그렇지. 야, 왜 안 왔냐?
뭐지, 이거? 왜 안 닿지?
왜 안 갔지? 제대로 뿌렸는데?
제대로 뿌렸네.
에이, 존나 귀여워.
여기 다 같이 다니네. 절대 따로 안 다니네. 아니구나, 따로 있구나.
우리 그게 둘이 될 수도 있어.
아문형하고 이거 함군 형님 딱 노리면 끝인데? 뭐야, 여기 어디야?
뚫렸나 보네.
왜 우린 탱크 안 나오지? 세 개째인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나 탱크다. 자, 특수 좀비들 잘해주세요. 됐어, 나왔어.
아, 가자. 자, 탱크 들어가면 나 같이 들어갈게. 어디 있어?
저기 끝에 있어요. 저기 자동차 쪽. 자동차 그거 지났어.
뭐야?
예. 나와. 나와.
저 뭐야?
나와. 나와. 엎드려.
아,
어.
아, 뭐해?
야, 저리가. 어.
뭐야?
어, 뭐야.
와, 탱크로 끝내자.
아,
면상.
<laughs>
아우, 저 멀리 날아가고요.
안타 됐다, 안타.
면상.
아, 좋아요.
아, 수고했습니다.
찬성.
좋았어.
뭐 이제 가면 되나요? 이제 통화 저쪽으로?
전화 한번 다 걸어볼까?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야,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쪽 팀이 나가면 되겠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국에 투표 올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투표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그냥 국장님 그 투표 설정에서 투표 돌리시죠. 8명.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제 방송국에 올릴게요.
아, 내가 방송국에?
네.
<clears throat> 메인으로 나가야겠다.
투표가 되나 근데?
아, 있어요. 그거 하는 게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주소 복사할게요. 그러면 스카이프에도 써주세요.
그러면 네, 네, 홍보하시고 방송국 한
네.
맞아.
번씩 들려서 그러면 자기 본인 거에 투표하시고 <laughs> 화이팅 합시다.
네.
네. 자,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